다시 측면 쪽 떨어질 때 지소연.
잘 잘랐어요.
다시 측면. 자, 짧게 내줬습니다.
아, 좋아요.
자, 지금의 패스. 볼 살아있고요.
자, 이거 슈팅 가야 돼요.
자, 박스 근처 진입을 했습니다. 한번 치면서 크로스 타이밍.
좋습니다. 좋아요. 크로스 올라가야 돼요.
골라인 근처에서 왼발 크로스.
걸립니다.
왼발 슛! 들어갑니다. 골!
들어갔어요. 골입니다.
대한민국의 선제골이 먼저 터지는 경기입니다.
완벽한 골이에요. 와, 이번에 크로스는 너무 좋았고요.
아, 스코어 1대0 먼저 앞서가는 오늘 마지막 경기 대한민국.
자, 여기서 사실 굉장히 어려운 크로스가 올라갔는데요. 이거 좀 조소현 선수로 보여지는데 이게 약간 동작이, 야, 발목을 꺾어 올렸고요.
아, 그리고 올라가자마자 왼발로서 원터치로서 골대를 갈라놨던 우리 대한민국.
대단합니다.
자, 프리킥 지소연의 오른발입니다.
붙였어요.
한번 거쳐가는데 오른발 슛.
걸려!
자, 떨어졌고.
이거 들어갔어요. 야, 이거
자, 일단은 튕겨나온 볼인데요.
코너킥으로 보나요, 이거를?
예.
호크아이가 있어야 되는데, 이거 보세요.
자, 일단 오른발.
아, 들어가진 않았던 것 같네요.
네.
들어가진 않았네요.
이게 들어가는 궤적이었는데 마지막 중국 선수 한 명이 몸을 갖다 대면서 볼을 밀어냈군요. 자, 오늘 중국보다 더 많은 코너킥 찬스를 맞고 있는 대한민국인데요. 자, 또 왔습니다. 헤더 골키퍼 펀치.
월로!
골라인 근처.
때려가 들어갔어요!
아, 들어갔어요.
두 번째 골입니다!
와, 들어갔습니다. 대한민국의 전반전 추가골이 터집니다.
와, 정말 최유리예요.
아, 스코어 2대0. 이런 경기 나옵니다.
야, 이게 중국 가서 우리가 전반전에 2대0을 만듭니다.
야, 중국 원정 경기인데 전반전에 두 골 앞서고 있는 대한민국.
와! 콜린벨 감독도 포효합니다. 야, 여기서 완전히 프리헤더가 됐고요.
지금 이 순간 만들어내고 있는 대한민국입니다.
맞고 나온 볼에 대해서 이 강력한 크로스. 그냥 갖다 댔어요. 지금 우리 이거 잠깐만요. 아, 자책이에요.
아, 들어가네요. 네.
지금 예, 최종 터치 자책입니다. 굉장히 강력한 크로스가 올라왔기 때문에 이것도 역시 강채림의 크로스였고요.
예. 자, 대한민국 축구 역사상 새로운 첫 걸음을 내딛기 위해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뛰어주고 있는 우리 선수들인데요.
이거 지금 괜찮나요?
네. 자, 무릎 터치. 아, 그리고 오른쪽 무릎 다리 쪽에.
아, 일단 예. 허벅지 쪽인데
예. 자, 왼발 크로스 뒤쪽 머리 헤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아, 들어가는군요. 자, 지금의 이 프리킥 찬스를 중국이 놓치지 않았습니다. 스코어 2대1 한 골을 만회를 하고 있는 중국입니다.
말씀드렸던 게 바로 이런 거죠. 이제 프리킥 뒤에서 오픈 플레이가 중국이 안 되기 때문에 결국은 프리킥의 세트피스를 노릴 것이다.
예.
양만이 있기 때문에 또. 이거 없다고 보기도 어렵고. 예, 어쨌든 뭐 골에 문제는 없네요.
그렇습니다. 자, 한번 꺾으면서 접으면서 들어가는 중국인데요. 자, 짧게 등지면서.
그렇어요.
자, 슛까지는 내주지 않았었는데요.
아,
살짝 흐른 볼 왕샨샨 다시 연결이 되고 있어요.
안 돼요.
자, 왼발 슛!
이거 슈팅은 안 돼요!
들어갔습니다. 왕슈앙. 아, 연장전 전반 13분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왕슈앙 골이 나고 있는 중국입니다.
압박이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은 내보내는 선택을 했어야 되는데.
네. 자, 중앙에서 돌아서면서 왼발 슈팅 왕슈앙의 발끝에서 오늘 경기 중국의 동점골이 나왔습니다.